운동 가능한 시간, 그리고 나이, 자기소개.
어, 백형민이라고요. 나이는 서른이고요.
네, 술을 조금 줄이긴 했는데 조금
회식 끊으시면서 이제 술 드시는구나.
이제 끊을 잘
떨어져 나갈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
네, 알도 있어가지고 치마를 못 입어요.
종아리가 부럽다.
허벅지도 제가 점이 있어가지고 어렸을 때는 치마를 안 입었었거든요.
종아리, 종아리 좋은데요? 더 걷어보세요. 허벅지 더 걷어보세요.
근데 이제는 치-, 다리가 점이 있어도 치마를 입고 싶어요.
아, 점이.
원래는 제가 운동을 계속 꾸준히 해왔었는데 방송 일을 제가 계속 했었거든요. 한 십 년간 넘게 방송 일을 했었는데 어, 몸이 고혈압 증세가 너무 심해져 갖고 한번 쓰러진 적이 있어요.
어, 누가 봐도 이제는 좀 남자답구나 이런 소리를 듣고 싶습니다.
정말 제 몸이 정말 아름다울 수 있다는 거를 제 스스로 느끼고 싶고요. 그다음에 십 년 연애해서 올해 결혼했거든요. 제 신랑한테도 한 번도 보여주지 못했던 것 같아요. 항상 뭐 지금 이대로 뭐 좋다고 하는데 뭐 그 이유도 있고요.
조각가의 손길이 전해지긴 하지만 어, 갑작스런 변화는 보이지 않습니다.
살을 빼기 위해서 삼 교대는 도저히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일월 달에 그만뒀고요.
알겠습니다.
원래는 몸무게가 구십오 킬로그램까지 나갔는데 지금 군대에 가서 살 한 이십 킬로그램 정도 뺐어요. 근데 어, 좀 편해지니까 살이 그대로 다시 찌더라고요. 목표가 있었는데 아니, 취업도 목표였고 그런데 가장 큰 게 연애거든요. 근데 아직 연애를 한 번도 못 해봤어요. 아마 살이 쪄가지고 그런지 연애를 한 번도 못 해가지고 목표가 열심히 운동해가지고 스물여덟에 결혼하는 게 연애.
세 번째로 과도기입니다.
가정을 이루게 됐습니다. 그래서 새로 이번.
어, 안녕하세요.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. 제가
같이 볼게요. 예.
정확한 운동 방법을 몰라서 어, 자꾸 실패를 하게 되었고요. 그래서 제대로 된 방법으로 이렇게 운동을 하고 싶고요. 어, 저를 뽑아주신다면 그 이렇게 저의 그 스물여섯 살 새로 다시 시작하는 이제 내년이 되겠죠. 이제 스물일곱 살 되시, 되면 새로운 다짐과 새로운 목표로 인해 그 다시 취업 전선에 들어가야 되는데 다시 거기 이렇게 섹시하고 이뻐진 모습으로 다시 저의 건강을 살려서 다시 취업하고 싶습니다.
그 저희가 뽑을 때 뭐 어떤 특별히 보는 것보다 일단은 여러분들이 수업을 받을 수 있는 시간하고 또 저희가 이제 단체로 이루어지는 수업이 아니라 선생님들이 각자 이렇게 초이스를 하는 거기 때문에 선생님들 스케줄하고 맞아야 되니까 부득이하게 안 될 수 있으니까 너무 뭐 안 됐다고 서운해하지 마시고 기회가 또 다음 기회도 있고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참가하게 된 계기는 어, 저도 좀 남자답고 싶어서 어, 너무 여자 같다, 애 같다. 이제는 그런 말 듣기 싫고 저도 이제 남자가 되고 싶습니다. 화이팅!
예, 제가 이 백 일간의 약속에 참여하게 된 계기는 제가 그동안 살면서 자그마한 소원이 있어요. 아니, 자그마한 소원이 아니라 좀 큰 소원인데, 제가 소원이 뭐냐면 딱 하루만 뚱뚱해보고 싶은 게 소원이에요. 그동안 이십칠 년 동안 계속 뚱뚱하게 살았으니까 하루만 이제 하루만 뚱뚱하고 앞으로 평생 좀 날씬하게 살았으면 좋겠어서 그게 소원인데, 그 소원을 이루고자 하는 마음에서 지원하게 됐습니다.
이 산 저 산 꽃이 피니 분명 곧 봄이로구나. 봄은 찾아왔건만은 세상사 쓸쓸하더라. 나도 어제 청춘이더니 오늘 백발한심하구나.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백일간의 약속에서 십 기 장선아라고 하고요. 이번에 이제 백일간의 약속 끝난 지 얼마 안 됐어요. 저는 이제 어려서부터 국악을 했는데요. 항상 이제 한복을 입다 보니까 그 한복은 그 몸매가 드러나지 않거든요. 그래서 이제 어려서부터 식단 조절이나 운동 없이 그냥 이렇게 쭉 지내다가 이게 한복 입고 이제 다니다 보면 나이를 굉장히 많이 들어, 이렇게 들게 보였는지 나이 들어 보인다는 소리를 굉장히 많이 들었거든요. 지금 아직 결혼을 안 한 상태인데 이미 이제 아기가 있는 조카를 데리고 다니면 애기 엄마라고 이렇게 소리를 많이 들어가지고 안 되겠다 싶어서 제가 이제 그 다음 카페를 보고 이제 용기를 내서 두 번 도전을 했거든요. 구기 때 한번 탈락을 했는데 십 기에 이렇게 나올 선생님이라는 선생님께서 뽑아주셔서 백 일간 운동과 식단과 같이 조절을 해서 지금 이 몸을 <laughs> 만들었고요. 저는 이제 체지방이랑 다 해서 십 킬로그램 감량했어요.
예.
네, 그래서 지금까지 이제 했던 거 굉장히 처음에 이렇게 마음으로 마음가짐을 가지고 끝까지 유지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
백 일간의 약속에 참여하게 된 계기는 혼자 운동하는 것이 워낙 힘들기 때문에 와이프가 인터넷을 보다가 이런 동호회가 있다 해서 한번 참석해봐라 해서 이제 면접을 하고 그래서 운 좋게 뽑혀서 어, 그냥 멋모르고 시작하다가 이렇게 좋은 결과가 되었습니다. 그래서 완전히 거의 못 알아볼 정도로 사람이 바뀌었기 때문에 그 새로운 인생을 얻게 된 것입니다.
제가 교수님 뒤에서 봤는데 근육이, 등 근육이 굉장히 멋있으시더라고요.
네.
그거 얼마나 걸리셨어요? 백 일 더 걸리셨을, 정확하게 백 일 걸리셨어요.
정확하게 백 일 걸렸습니다. 예, 백일도 아니고 구십구도 아니고 백 다 똑같습니다. 여기 있는 사람들이 백 일간의 약속이기 때문에 백 일만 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백 일간의 약속 팔 기에 참여를 했었고 지금은 아이짐에서 트레이너로 근무를 하고 있는 김하진입니다. 어, 저는 백 일간 약속을 통해서 몸의 변화뿐만 아니라 제 직업을 바꾸고 또한 삶 자체가 변화가, 변하게 되는 큰 도움을 준, 어, 그런 프로그램이었고요. 또한 지원해주시는 분들도, 음, 건강이랑 더불어, 어, 많은 것을 얻어가실 수 있는 계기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백 기까지 쭉 이어졌으면 좋겠고요. 음, 오늘 지원해주신 분들 중에서도 감명을 받은 분들도 많았고 또한 다 드리, 다 도움을 드리고 싶은데 어떤 분이 되실지는 모르겠지만 저 또한 최선을 다해서 선생님들 도와서 그분 열심히 맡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오늘 기억에 남으시는 분이 계셨다면?
아, 네. 저는 안단테님이랑 그리고 그 레슬링 하셨다고 하셨던 분이 조금 네, 말씀도 잘해주시고 하셔가지고 기억에 남는데요.
야, 예.
아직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네요.
네.
어, 보통 백 일간의 약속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단순히 그냥 뭐 체지방을 빼기 위해서나 뭐라 그래야 되나 그냥 다이어트 성공을 위해서 오시는 분들이 많은데, 어, 사실 선생님들이 생각하는 거는 어떤 삶의 변화, 그리고 백 일 통해서 그 뒤에 계속 이제 건강한 몸을 유지하고 어떤 건강한 삶을 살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되게 많이 바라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거를 정말 간절히 원하시는 분들이 참여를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
사람들이 일단은 백 일 동안에 뭐 원하고자 하는 목표가 있잖아요. 그러니까는 그거를 저희는 만들려고 하는 것과 있고요. 뭐 아프신 분들도 많고 뭐 여러 가지 상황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는 이왕이면은 그런 기간 동안에 최대한 본인이 원하는 목표 있잖아요. 인생의 역전? 사실 어, 사람이 뚱뚱할 때와 말랐을 때와, 그러니까 본인에 대한 자신감이 생기는 이런 변화를 느끼게 할 수 있는 내 마음의 변화? 변화를 줄 수 있다는 거?
네. 저희 부모님이요, 건강하지 못하셔서 너무 젊은 나이에 돌아가셨어요. 아버지는 췌장암, 또 어머니는 그거에 이은 우울증으로 돌아가셨는데, 어, 자식으로서 상당히 마음도 아팠고, 또 제가 직업이 트레이너인데 저희 가족을 케어하지 못한 거에 대해서 좀 굉장히 죄송하고 미안했거든요. 그래서 제가 그 이십 년 동안 운동하면서 음식이라든지 운동이라든지 많은 노하우를 배웠잖아요. 그래서 그거를 좀 더 많은 사람들한테 나눠주면 얼마나 행복할까라는 생각을 해서 그렇게 해서 백 일간의 약속을 진행하게 되었고요. 제가 꼭 백 일간의 약속에 지원하고 싶으신 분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이 있는데요. 꼭 몸짱이 되려고 하지 마시고 정말 내 인생을 바꿀 수 있고 정말 애환이 있는 분들이 해줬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그걸 자기가 사랑을 받지 말고 그 사랑을 받았으면 또 나눠주면은 정말 대한민국이 아름다운 세상이 될 것 같고, 오늘 십일 기 면접을 봤는데 제 인생에 가장 기억나는 분은 그 저는 그 무용하신 분이 너무 기억나요. 정말 준비도 많이 하셨고 그렇게 하기가 쉽지 않았을 건데 한 거에 대해서 너무 감사하고, 합격되신 십일 기 분한테 꼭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정말로 그냥 단지 선생님이 하라는 대로 하지 마시고 왜 이걸 시키고 왜 내가 이렇게 했는지를 깨우쳐야지만 여러분이 이 백 일간의 약속이 끝나고도 유지할 수 있거든요. 아셨죠? 건강이 전부라면 잊지 마시고 오늘 남은 하루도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승리하시고 아놀동이었습니다.
네, 백 일간의 약속 화이팅!
백 일간의 약속 화이팅!
시간의 약속 화이팅!
아, 백 일간의 약속 화이팅! <laughs>
백일간의 약속 화이팅!